아프리카 대 킹존. 오늘 준비한 거는 아프리카 대 킹존 언제 경기였냐면 6월 15일 경기. 아마 그럴 거예요. 1, 2경기는 skip하고 3경기만 볼게요. 3경기가 제일 재밌었거든요. 자, 일단 요즘에 여러분들이 정말 싫어하는 올라프가 요즘에 나오는데, 요놈의 올라프는 대체 무슨 장점이 있냐. 어제 경기에서 올라프가 1승을 또 하나 했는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승률 한 자리를 기록하는 그런 캐릭이 됐거든요. 그래도 옛날에는 그래도 스프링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승률이 막 한 30, 20까지는 갔어도 한 자리까지는 안 갔었는데, 일단 올라프가 제일 많이 나오는 구도가 올라프 대 세주. 그래서 올라프의 장점이 뭐냐, 흔히 말하는 해설님들이 말하는 그냥 선턴 잡기. 선턴 잡기가 뭐냐, 그냥 일단 1대1을 일단 이겨. 정글을 1대1을 이긴다. 그리고 두 번째, 초반 jungling이 되게 우월하거든요. 얘가 그냥 정글만 돌다 보면은 내가 한번 gank을 가도 상대랑 성장이 똑같아. 약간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원래 이게 턴제 게임이라 그래가지고 상대가 뭐 하나 하면은 우리는 수비 한번 해야 되고 약간 이런 식이잖아. 근데 얘는 턴이 공짜가 하나 생겨. 그리고 이제 게임 영상을 보면은 올라프가 이제 상대 red 시작하고 세주도 상대 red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full jungling 하면서 좀 뭐 특이점은 이제 올라프가 작고를 안 먹었다는 거. 세주는 full 정글, 진짜 완전히 full 정글. 올라프가 여기서 보통은 이제 바이게 양바이게 컨트롤을 해요. 양바이게 컨트롤. 왜냐면 세주아니보다 세니까. 근데 이제 이 지금 여기서부터 top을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보통 올라프는 gank이 안 세요. 왜냐면 대시기도 없고 CC기도 약해. 그래가지고 보통 그 선턴을 그냥 laner들은 라인전을 알아서 이겨주고 그 선턴을 dragon을 먹고 그 다음에 전령을 먹고 이런 식으로 굴리는 게 좋아. 그런데 이제 이게 올라프가 그 공짜 턴을 top gank에 쓴 거야. 그리고 이게 동선대로 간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정글 먹고 늑대 먹고 mid gank 이렇게 간 게 아니라 늑대 먹고 top까지 올라와가지고 gank을 했으니까 그동안 세주아니는 free farming을 하고 있었잖아. 여기서 점멸을 뺐어요. 이게 뭐 실질적인 이득이긴 해. 이득이긴 한데 이렇게 플래시를 뺀다고 돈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한 번 gank을 더 가가지고 죽여야 이게 이득이 되는 건데, 어쨌든 간에 그 선턴이 날아간 거야 벌써. 그래가지고 이게 내 생각에는 올라프가 승률이 안 나오는 이유, 큰 이유라고 생각해요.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선턴이 날아가 버리면은 그냥 no CC jungler가 되는 거야. 망한 건 아니지만 장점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원래 올라프 쪽에 무조건 유리해야 되는데 막 올라프가 세주한테 blue 카정당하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top에다가 그 선턴을 투자했는데 게임을 보다 보면 이 아트록스가 카밀 상대로 주도권이 막 생겨가지고 막 아래쪽에 도와주고 이런 것도 안 생겨서 선턴 날아가고 끝났어요, 제 생각에는. 그래가지고 그 올라프가 망했다는 증거가 되게 여러 번 나와요. 막 blue 또 털리고 막. 그리고 이제 이게 제 생각에는 해외 리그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런 건데, 지금 보면은 bottom 듀오가 지금 딜교환 져가지고 집에 가고 있죠. 그래가지고 킹존을 보면은 bot 듀오가 Dragon leash 해주고 이즈유미가 push하고 집에 간단 말이야. 이게 시간이 꽤 걸려. 근데 이제 지금 아프리카 bot 듀오를 봐봐요. bottom으로 가려다가 위쪽으로 회전해 갑자기. 즉흥적이었던 거야, 내 생각에는. 전령간 근거. 일단 mid랑 top이 먼저 뭉칠 수 있었고 저기 이즈리얼이 노텔이었어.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냥 전령을 바로 올라간 것 같은데, 그때 중요한 게 뭐냐면 바루스가 bottom 라인을 버린 거예요. 라인 버리는 거에 대해서 초연해줘야 돼. 특히 그냥 farming만 한다고 해가지고 좋은 champ가 아닐 때. 바루스도 내 생각에는 궁극기 cool을 계속 돌리면서 그걸로 궁극기로 이득을 보면서 게임을 해야 이게 좋은 캐릭이지, 그냥 farming만 한다고 좋은 캐릭은 아니잖아. 만약에 이즈 유미가 집에 가자마자 전령 칠 거를 예상을 하고 라인 안 가고 바로 전령으로 왔으면은 5대5 싸웠으면 이렇게 허무하게 지진 않았을 거야. 근데 약간 눈치를 늦게 챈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버릴 생각이었을 수도 있어. 근데 결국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전령 try 성공했죠. 그리고 CC가 많으니까 그냥 풀피 타워 top을 그냥 한 방에 깨버렸어. 앞라인 잡으면서. 그리고 2차까지 밀어가지고 2차 밀면서 double kill까지. 그냥 결국에 try가 성공한 거잖아. 이런 try는 안 하면은 안 생겨. 이게 실패했을 수도 있는데 애초에 try를 안 하면 확률이 0%라는 거를 생각해야 돼. 그리고 그 다음 그 상황이 뭐냐면 이제 그 방금 보셨던 2차 타워에서 그 킹존 상체 3명이 다 손해를 봤어요. 근데 결국에 그때 동안 free farming했던 킹존 bot 듀오는 이제 상처를 안 입었으니까 킹존 bottom 듀오에서 풀자. 왜냐면 이쪽에서 푸는 방법밖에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교환이 나왔었고,
As that is a huge amount of damage. It is going to be a
그러니까 이게 킹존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인 거지. 왜냐면 잘 큰 쪽에서 싸우는 게 맞으니까. 근데 이게 결국에 어떻게 이어지냐면 bot 듀오에서 하자. 또 공격적으로 해. 근데 이게 탈리아를 생각을 안 했나봐. bot 듀오도 상처를 입었어요. 결국에 손해가 계속 누적되고 있는 거야. 아까 top 2차에서부터 시작된 거야. 그 다음 상황이 이제 지금 이게 뭐냐면 유미가 아까 잘렸어요. 유미가 누워있는 그거고, 내 생각에는 누가 봐도 한타를 해가지고 5명이 다 죽고 누가 봐도 터졌다. 그 터졌다의 마지노선이 제 생각에는 옛날보다 많이 높아졌어요. 옛날에는 조금만 터져도 터졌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 요즘엔 안 그래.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기회가 많아요. 계속 싸움 유도하고 전투에서 실수했으면은 전투에서 만회가 가능해. 유미가 없어가지고 싸운 건데 이거 보면은 4대5야, 4대5.
Throws in the Glacial Prison. They do find the backline is Senna able to get himself out.
근데 보면은 이게 진짜 아까워. 이게 만약에 아트록스가 궁극기 passive 터지고 그랬으면은 아예 달라졌을 텐데.
The final spark is going over 3 people.
근데 이런 한 끗 싸움을 피하면 안 돼. 아프리카 입장에서는 4대5니까 공성을 간 거야. 그리고 전투 유도를 한 거예요. 4대5니까. 그리고 킹존 입장에서는 skill shot으로 한방 역전의 기회가 있었잖아. 어차피 불리하니까. 서로 만약에 이런 수를 안 했다고 예를 들어봐요. 만약에 아프리카가 이렇게 안 했다. mid 1차를 못 미는 거지. 애초에 mid 1차를 밀 수 있는 확률이 0%잖아. 왜냐면 시도를 안 했으니까. 이런 플레이를 피하게 되면은 손해가 누적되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싸우는 그런 스타일의 팀들이 요즘에는 강팀으로 많이 불리고 있고, 유리하면은 유리하니까 싸워서 끝내자, 불리하면은 불리하니까 전투에서 변수를 만들자. 결국에 그렇게 되면은 싸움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 자, 그리고 여기에 세주아니가 보면은 400이었어요. KDA가. 세주아니를 잘 큰 거를 이용해가지고 싸우는 건데,
Trying to continuously farm up.
Well, here goes Red.
이게 세주아니가 먼저 들어가서 타워 어그로 먹고 맞을 거 다 맞은 다음에 딜러들이 그동안 딜하고 빠져주고, 세주아니만 피가 달았잖아.
Found another ultimate as that last chapter one that you want to nail. In the Olaf is going to Believe the Hextech ultimate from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한타가 세주아니 잘 큰 거 이용해가지고 맞을 거 다 맞고 빠지기. 근데 그게 중요해. 지금 보면은 5명이 다 뭉쳐있어요. 전 상황을 보면은 5명이 이렇게 다 뭉치잖아. 5명이 이렇게 진짜 이쁘게도 뭉쳤네. 뭉쳤을 때 스킬 콤보 한번 넣고 만약에 못 맞추면은 그냥 궁극기 몇 개 빠진 거야. 그냥 궁극기는 금방 돌아와요. 맞추면은 무조건 이득이야. 스펠이 빠지거나 킬이 나오거나 타워 피가 빠지거나 이런단 말이야. 그냥 무조건 뭉치면은 이득이 나와. 그 try 할 때 뭉쳐주는 게 중요해. 일단 안 뭉치면은 또 확률이 0%야. 안 뭉치면 답이 없어. 특히 탱 정글은 본인이 강할 때 궁 try가 계속 필요해요. 탱커는 점점 약해져. 그건 알잖아. 그리고 정글러는 지속적인 파밍이 불가능해요. 탱키할 때 킬값을 해줘야 돼. 시간이 지나면은 킬은 결국에 숫자에 불과해져가지고. 근데 이 세주아니가 잘 컸을 때 정말 잘 이용했던 그거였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바론 나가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한타가 끝나요.
Turret.
기인이 이니시 열고.
Hands for a shot. Okay, they're looking for it, but it's not going to happen. There's the ultimatum.
근데 이 게임을 보면서 진짜 아프리카 경기력이 너무 좋았다, 너무 완벽했다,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
Straight into the stopwatch we were talking about earlier, and that's going to make it a skewed fight. Neon off to the side, Deft trying to dance forward. Doesn't have a Yuumi inside him. Yuumi's already dead.
진짜 잘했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True Shot Barrage glides in. That's an instant cleanse from
Whoa! Nice.
뭉쳤을 때 try 하는 거라던가 자기네들이 강할 타이밍에 싸우는 거.
Deft, but it's not enough. And this game is going to be over here. 2-1.
바루스 럭스 속박 조합 해가지고 계속 뭉쳐서 try. 세주, 바루스, 럭스. 이거 CC 연계하면은 무조건 죽는 거잖아. 그리고 제가 분량이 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하나 더 준비해놨는데, 이거는 그냥 잠깐 얘기하려고.
But
아까 그 뭉쳐가지고 멋진 장면 있었잖아. 그런 걸 왜 안 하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기억나세요? 이거 소나했다가 미드 오픈한 거? 별 생각 없이 131 하다가 망한 게임이거든 이게.
in fact, the execution is calling. Cocoon lands onto Lehends. Not going to be able to justice punch out of that one. Does go golden. They need to finish with this turret. As Lehends is going to go down.
이렇게 해가지고 갈리오 죽고 1차 밀려. 그리고 2차 밀려. 근데 지금 보면은 아칼리가 아 이거 2차 밀렸네, 2차 포기하자 했더니 3차 와. 아트록스는 그동안 bottom만 밀어. 억제기 나갔어요. 그런데도 131을 했을 때의 리스크야. 그런데도 하는 이유가 뭐냐. 아까 그 세주아니가 다이브 해가지고 멋있는 장면 만든 거랑 약간 이어지는데, 일단 어중간하게 뭉쳐가지고 라인 운영을 당해요. 방금 요것도 클리어가 됐으면은 얘네들이 이득 보는 거야. 그리핀이 뭉쳤을 때 뭔가 상황이 일어나면 상관이 없어요. 요즘에 131은 5명이 뭉치기 위한 131이지 131만 하는 거는 말이 안 돼. 제가 저번에 유튜브 영상에서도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대충 밀고 빨리 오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상대가 예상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만약에 라인을 끝까지 빡빡 밀고 합류하면은 어차피 다 대처가 돼요. 막으러 와 같이.
그리고 뭉쳤을 때 그냥 겁없이 갖다 박는 거, 스킬 그냥. 상대방보다 사람이 더 많다. 빨려 들어가지만 않으면 막 상대방 타워로 막 엄청 빨려 들어가고 못 나오고 막 이런 상황만 아니면은 무조건 이득이에요. 특히 이런 라인 클리어가 안 되는 조합이라던가 뭉쳤을 때 이제 강한 CC를 갖고 있는 조합. 바루스 궁극기 눈 마주치고 있으면 무조건 맞아요. 니코, 속박, 세주아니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뭉쳐가지고 궁 갈기면 무조건 이득이야. 스펠 다 빠져. 아니면은 제이스, 이거는 제이스가 있었는데 제이스도 EQ poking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진짜 본체는 가속관문이거든요. 이게 가속관문이 진짜 사기야. 뭉쳤을 때. 뭉쳤을 때 좋은 조합이 요즘에는 대세인 것 같아요. 수동적인 캐릭이 안 좋은 이유가 뭉쳤을 때 딱히 할 게 없거든. 요즘에 블라디, Rise 뭉쳐가지고 뭐 CC를 넣을 거야. 그냥 뒤에 멀뚱멀뚱 서 있다가 팀이 플레이 만들어주면은 그거 약간 받아먹는 캐릭터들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견적 내는 게 되게 중요해요. 뭉치면은 생각보다 못 막을 때가 있어. 초반에는. 후반 가면은 그냥 딜러가 스킬 하나 날리면 minion 다 죽는데 초반에는 그게 아니거든. 여기서 최대한 나와도 이미 끝난 거지 이러면. 왜냐면 뭉쳐가지고 top 가면 이거랑 똑같이 또 밀리거든. 만약에 여기서 샌박이 뭉쳐가지고 5명이 방금 mid 공성했던 것처럼 top을 가면은 top 억제기 뚫려요. 약간 그런 식으로 됐던 것 같아.